경락 십 회 받으면 진짜로 예뻐질까요? 일단 여러분, 저 예전이랑 좀 얼굴이 달라지지 않았나요? 경락 십 회를 총 받고 왔는데요. 저는 피부관리 경력 이십 년 원장님이 계시는 세스티끄 학동점에서 십 회 관리를 받았어요. 세스티끄 학동점은 학동역 구 번 출구 도보 십 초 거리에 있어서 진짜 너무 가깝더라고요. 첫날 먼저 상담을 진행을 했는데요. 이렇게 원장님께서 제 얼굴을 보시고 프로그램 추천을 해주십니다.
부분이 어떤 부분이신가요?
저 이중턱이랑 여기 비대칭.
네. 아, 이 부분이 중안부 상악골이라는 뼈인데 이 부분이 본래 자리에서 내려와 있고 이쪽은 조금 더 사선광대가 조금 더 있어요.
음.
그래서 비대칭을 집중적으로 관리를 하면서 여기에서 이제 얼굴 전반적인 살을 관리를 하면 좋을 것 같거든요.
가장 고민은 이 옆광대랑 또 비대칭 그리고 볼살이 가장 큰 고민이었는데요. 추천받은 프로그램은 브이알 체인지 오 회, 얼굴 펌핑 근막관리 오 회, 그리고 추가로 골반 교정 관리를 추천받았어요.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비포 애프터 모습 보여드릴게요. 제 이 옆광대가 정리된 게 보이시죠? 이 옆광대가 정리돼서 친구들도 저 만날 때마다 얼굴 라인이 정리가 됐다, 옆광대가 들어갔다 소리를 많이 듣거든요. 샵 내부 모습은 엄청 깔끔하고 일 인실 프라이빗 룸이어서 아주 편안하게 관리를 받을 수 있어요. 일단 경락이 엄청 아프다고 소문이 자자하잖아요. 그래서 제 브이엘 체인지 경락 관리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 특히 첫날은 어? 좀 아픈데? 하면서 눈을 꼭 감고 관리를 받았는데 이게 받다 보니까 얼굴에 근육들이 풀려서인지 횟수를 거듭할수록 점점 안 아파지는 거예요.
들어보실까요? 지금 보면 여기 라인 정리된 거 보이세요?
음. 오, 네.
그리고 비대칭도 지금 보시면 여기 중간에서 보시면 이쪽이랑 이쪽, 이 왼쪽 오른쪽 많이 달랐거든요.
오, 오, 진짜.
근데 지금 많이 비슷해졌죠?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쪽.
그래서 생각보다 아프지 않고 받을만 했다. 생각보다 아프지 않고 확실히 변화를 느낄 수 있었어요. 여러분들도 세스티끄 학동점에서 한번 관리받아보세요.